이천십구 년 새해 당신의 성공을 이끌어줄 팔십팔 월드타워. 팔십팔 월드타워가 여러분의 성공을 보장합니다. 팔십팔 월드타워는 최상의 교통요지, 대림역 바로 옆에 짓습니다. 이동인구가 가장 많은 전철 이 호선과 칠 호선이 만나는 바로 그곳입니다. 구로, 영등포, 안산, 금천으로 연결되는 대중교통망이 집결되는 곳입니다. 대림역의 유동인구는 무려 하루 십만 명, 거대한 상권이 이미 형성돼 있습니다. 팔십팔 월드타워는 대림역 십일 번 출구에 바로 연결돼 있습니다. 영분거리 초역세권입니다. 대림동엔 한국 최대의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한국 거주 중국 동포의 약 구십 퍼센트가 살고 있는 서울 속의 중국입니다. 정부가 직접 중국 문화거리 조성 사업을 발표했습니다. 매년 큰 축제가 열리고 다채로운 행사가 끊이지 않습니다. 갈수록 사람들이 더 많이 몰려들고 상권이 커집니다. 투자 가치도 따라서 커집니다. 지하 사 층, 지상 칠 층으로 짓는 팔십팔 월드타워는 넓고 쾌적합니다. 중국 문화거리 입구에 자리 잡는 팔십팔 월드타워는 대림동 차이나타운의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대림동 상권 발전을 주도할 것입니다. 팔십팔 월드타워는 다양한 근린생활시설이 가득 입점합니다. 내과, 소아과, 정형외과, 치과병원, 중식, 한식 등 대형 프랜차이즈 음식점, 뷰티샵과 카페, 약국, 고급 웨딩홀 등이 이곳에 모두 모입니다. 중국 동포들의 친구들, 친지들과 정을 나누며 고향처럼 느끼는 생활의 터전이 됩니다. 대림동 최고의 상권을 형성할 것입니다.
신축이기 때문에 권리금이 없어서 주변 상권에 비해서 훨씬 저렴한 가격에 공급된 걸로 보이고요. 일 층 기준 칠천만 원대, 그다음에 지상층은 뭐 삼, 사천 이렇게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 지역이 전부 그 구 건물로 돼 있어서 낙후된 건물인데 전체 오천 평이 넘는 큰 상가로 형성돼 있고 지하철과 통로가 연결돼 있고 향후 전망은 매우 밝다고 보입니다.
대림역 영분거리의 초역세권, 거대한 대림동 상권 핵심에 짓는 팔십팔 월드타워가 여러분을 꿈의 생활터전으로 초대합니다. 팔십팔 월드타워에 투자하세요. 성공이 보장됩니다.